안녕하세요. 지금 소개시켜줄 자전거는 메리다 스테시스 사천입니다. 실은 자전거를 좀 업그레이드를 했거든요. 저도 처음 동영상을 올려보네요. 어, 보면 여기 휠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정품이 아닙니다. 정품 휠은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. 바꾼 이유는 이게 펑크가 나는 이유로, 여기 보시면 요거 요, 요 타이어 어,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어, 요 타이어가 노, 노펑크 타이어입니다. 근데 노펑크 타이어로 하니까 어, 무게가 증가하고 잘 달리지 못하는 현상이 생겨서 바꾸게 됐어요. 그리고 보시면 요거 타이어도 좀 고가 타이어로 장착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모델명 보이시죠? 모델명 요거를 바꿔가지고 좀 달리게 됐죠. 성능도 향상되고 무게도 가벼워졌습니다. 요거, 요거 정품 휠에다가 노, 노펑크 타이어를 달 때는 십 점 사구의 무게가 나왔는데, 요거를 교환해 가지고 요 모델 휠과 타이어로 교체한 결과 요 상태 그대로 단 상태에서 똑같게 제, 측정한 결과 팔 점 사오가 나왔다가 나왔네요. 매우 만족스럽고 속도도 어느 정도 더 빨라진 것 같습니다. 처음 올려보네요.